김주현이 현 이 드러난 상황에서 우리가 혐의를 입증할 수 있는 그나마 드러난 가장 중요한 네트워크의 중간 책임자예요.
김주현이요?
김주현이?
왜 김주현 민정수석 바로 직전까지 총선 이후에 불러들여 오기 전까지 그 사람이 김앤장이 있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한덕수 김앤장이 있었고 한덕수를 보면 알아요.
네, 한덕수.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그래요. 띄엄띄엄 있어 파선으로 존재합니다.
음.
그러니까 김앤장이 있다가 정부 갔다가 소위 말하는 회전문 인사라고 하는데
그렇지.
아.
정부 갔다가 또 김앤장 일 보다가
오.
말이 안 돼.
나오면 또 김앤장 하는 거야.
야.
그러니까 김주현 민정수석은 현재 김앤장 소속으로 용산에 파견 나가 있다고 보는 게 맞아요.
말이 안 돼. 어, 야, 야.
아, 파견 나가 있다.
네.
야, 진짜 무서운 표현이다.
괜찮았나요?
아, 무서운
어.
네네.
표현이야.
자, 그래서 어떻게 이거 접근해야 되냐.
와.
당장 네트워크 커넥션, 연줄 뭐 이런 개념으로 접근한다면 김주현은 지금 자기 어떤 네트워크가 작동했습니까? 당장 검찰에 김용현이 부를 때 김용현이가 갈까 말까 그러니까 윤석열이 민정수석이랑 어?
음. 음.
김앤장 파견 직원이랑 상의해.
네.
그래서 상의해가지고 심우정이가 이렇게 해가지고 어레인지해서 가르마 타고 부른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최초 수사, 내전, 내란 최초 수사부터 김주현이 orchestrating 한 거예요.
맞습니다, 네. 음.
지휘를 한 겁니다.
어.
아, 그럴 수 있.